김용빈님이 방송에서 밝힌 소소한 일상 이야기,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된 두 가지 순간을 모아봤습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함께 보시죠. 한 방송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퀴즈쇼 상품이 걸려있다는 말에 김용빈님이 가장 먼저 떠올린 건 바로 소고기.
뭐 소고기 이런 거예요?
아유, 소고기는 주는 데 많죠.
어.
아유,
<laughs>
어, 소고기 좋아하세요?
세상에.
소고기 저 엄청 좋아해요.
어, 좋아하세요?
아유.
기회 되면 소고기 한번.
아니, 근데 소고기를 거기는 이제 소고기를 줘요. 우승을 하면.
네.
소고기를 저는 한 번도 못 하더라고요.
어이구.
우리 팀이 맨날 지는 거예요. 그 한이 맺혀가지고 지금 제가 지금 소고기 얘기를 했어요.
아.
오늘도 못할 수도.
나중에 태하 씨하고 제가 소고기 사드릴게요.
아, 너무 좋아요.
그냥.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네.
소고기 이야기가 나오자 눈이 반짝, 얼마나 좋아하길래 이렇게 신난 걸까요? 그런데 소고기를 받을 기회가 있었지만 한 번도 먹지 못했다는 슬픈 사연까지. 이번에는 완벽주의자에 대한 질문. 김용빈님은 고민 없이 O를 선택했는데요. 공연이 끝나고 새벽에 집에 돌아와도 팬들이 준 편지와 선물은 절대 그냥 두지 못하고 입었던 옷도 그날 바로 세탁. 할 거면 확실하게, 안 할 거면 안 한다. 이게 바로 김용빈 스타일.
이제 공연을 하고 저희 지방 행사 갔다 오고 이렇게 하면 늦잖아요.
네네.
새벽 되면 피곤하잖아요, 우리. 그럼 씻고 바로 자기 바쁘잖아요.
그쵸.
근데 저는 그 팬분들께서 편지 써주시는 거, 뭐 선물 주시는 거, 그거를 그냥 그대로 그 자리에 놔두질 못해요.
어.
어머, 다 일.
그럼 어,
다 냉장고에 다 넣고 안에 다 넣고.
어머.
그러니까 옷도 이렇게 뭐 이렇게 셔츠를 입다 보면은 이렇게 땀 흘리면 우리 조명 너무 세잖아요.
네.
이거 그대로 그냥 놔두고 주무시잖아요. 다들 보통 그래요. 저는 이거 빨아요. <laughs>
다음날 세탁을 하는 게 아니고 그날 빨고 잔다고요?
그날, 그날 이 노란 부분이 시간이 지나면 우리 주부님들은 아실 거예요. 노랗게 이게 지워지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과탄산소다로 하면 돼요.
네.
과탄산소다로.
아, 그래도 잘 안 지워지잖아요.
뜨거운 물에.
놔두면은 색깔이 이렇게 노란.
그럼 잠을 먼저 자.
근데 저는 그걸 다 하고 자요.
아, 그러니까 살이 안 찐다.
그러니까 뭐든지 완벽하게 해야 이렇게 좀
꼼꼼하고 디테일이 중요한.
네.
하려면 그냥 하고 안 하려면 그냥 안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 하려면 하고 안 하려면 안 할래 돼.
맞아요.
<laughs> 사투리로 그래야 하니까 자신감 있다고.
약간 뭐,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닌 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예. <laughs> 맞아요. 예. 완벽하네요, 그냥.
하려면 뭐 노래든 뭐가 됐든 하려면 악착같이 완벽하게.
확실히 하고.
예.
이렇게 꼼꼼한 완벽주의자가 무대에서도 완벽한 이유 알겠죠? 소고기를 향한 남다른 애정부터 작은 습관 하나까지 철저한 완벽주의, 이런 디테일한 성격 덕분에 무대에서도 언제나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 앞으로도 김용빈님의 다양한 매력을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